자, 관양고 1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나눗셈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구하여라 그랬네요. 지금 우리가 나누는 게 2x 3승 x제곱 5x 플러스 1 나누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. 자, 이러한 다항식입니다. 뭐 학교 제일 처음 들어가서 배우는 다항식이 나눗셈이고, 뭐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보통 이제 계수만 써서 좀 깔끔하게 푸는 방법이 제일 낫죠. 그래서 3차 계수 2, 2차 계수 마이너스 1, 1차 계수 5, 상수항 1 나누기 계수 1, 1, 2. 자, 쓸 때 좀 자리를 맞춰 쓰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랑 얘 매칭시켜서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2를 곱해서 2, 2, 4 그리고 빼는 거죠. 빼면 마이너스 3, 1, 1. 다시 곱해가지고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을 곱하시면 되겠죠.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6. 역시 뺍니다. 그럼 4, 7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건 이제 몫이죠, 이게. 그래서 몫은 2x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고요. 요게 나머지죠. 그래서 나머지는 4x 플러스 7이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